한미 정상회담에서 발표된 미사일 지침 해제로 인해 일본 고위급 정치인이 뜻밖의 메시지를 냈습니다. 바로 일본 육상자위대 출신이며 자민당의 코스용 극우 정치인으로 알려진 사토 마사히사인데, 그는 한국 정상을 향해 망언을 일삼는 등 한국에 대한 각종 혐오한 발언으로 아소 다로 부총리와 함께 망언 제조기로 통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는 한국에 대한 조롱을 일삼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이번 한미정상회담 이후에 미사일 지침 해제에 대해서는 조롱이 아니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뭔가 잘못된 것 같다면서 한국이 다분히 중국을 노리는 미국의 의도에 들어갔다고 하면서 한국과 중국을 이간질시키는 멘트를 함과 동시에 기존의 한국 조롱이 아닌 크게 불편한 기색을 보입니다. 그만큼 이번 한국 미사일 지침은 주변국을 긴장시키며 한국을 무시할 수 없게 된 계기가 된 셈입니다. 중국도 태도가 돌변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미사일 지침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군사기밀 뉴스TV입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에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중국 일부 방송에서는 한미 정상회담으로 인해 미사일 지침이 해제되었다는 내용을 다루면서 중국이 큰 부담을 안게 되었다는 내용을 말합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은 한국이 중국을 언젠가는 공격할 것서울을 선제 공격해야만 한다는 등 미사일 지침 해제가 중국에 하나도 좋을 게 없다는 말을 이어갑니다. 이미 중국에서는 한국의 괴물 미사일인 현무사에 대해 극도로 위험하다는 분석을 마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 전역을 마음대로 겨눌 수 있다는 것이 현실이 되자 미국 속국이라는 비판을 가하는 반면에 자신들도 긴장하는 기색이 역력한 것입니다. 중국 지도부는 더욱더 한국에 대한 태도가 바뀝니다. 한미정상회담 이후 만에도 대만해협을 언급했다는 등 불장난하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의견을 냈으나 이틀이 지난 후 중국 차오리젠 대변인은 한국은 중요한 경제 파트너라면서 해도를 완전 바랍니다. 미사일 지침은 한국의 독자적 주권 문제이기 때문에 중국이 뭐라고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괜히 이런 문제로 한국과 다툼을 일으키거나 제2의 사두 보복 등의 경고를 한국에 하는 모습이 나오면 한국은 완전히 등을 돌려 미국과 함께 첨단 기술을 공유하며 탈중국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가장 한국을 괴롭혀온 주변 국가들의 반응이 한국에 매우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는 가운데 한국의 미사일 지침 해제가 가져올 여파와 앞으로 전개될 방향이 궁금해지는데요. 특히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 도입이 떠오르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미사일 지침 해제로 얼마든지 사정거리 문제는 해결이 되었는데 이제 미사일 기술 문제가 대두됩니다. 한국은 그간 미사일 지침 문제로 인해서 미사일 개발에 여러가지 제한을 받으며 개발이 지연되어 왔지만 이제는 그야말로 족쇄가 풀렸으므로 어떠한 미사일이 개발되는가 하는 기대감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물론 가장 강력한 미사일은 현무사는 진화되고 있고 앞으로 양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무게 2톤 중량이므로 무게를 감량하면 사정거리는 훨씬 더 많이 나간다는 trade-off 방식을 적용해 업그레이드를 꾀하는 반면 이제 현무는 잠수함 탑재 여부를 가능하며 엑셀 비행까지 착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진정한 미사일 게임 체인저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탑재라는 것인데요. 미사일 지침 해제와 함께 이루어져야 하는 것은 장거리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 개발과 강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극초미사일은 IBM과 같이 대기권 밖에서 고정된 목표물만 타격할 수 있는 것과는 달리 대기권을 가르며 날아가서 움직이는 물체도 타격하고 자체적으로 움직여 격추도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남북한을 비롯한 한반도 주변국이 초음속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경쟁을 펼치는 것도 그 이유입니다. 초음속 무기는 중국, 러시아가 단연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러시아가 그중 두드러집니다. 러시아는 작년 12월 궤도 견책 비행이 가능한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습니다. 최대 속도가 마하 20 이상으로 모두 16개의 분리형 독립목표 돌입 핵탄두 FIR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도 이러한 장거리 극초음속 미사일을 빠르게 개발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는 것이죠. 한국군도 미국, 러시아, 중국 등의 대열에 합류하겠다는 의지를 작년 하반기 들어서 부쩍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2020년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서 다양한 핵대량 살상무기 위협을 전략적으로 억제하는 차원에서 극초음속 유도탄의 소요 결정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소요는 획득 연구 개발 또는 구매 계획을 뜻하는 말입니다. 군은 언제 소요를 결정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다만 현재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수준 등을 고려하면 이르면 내년 중 소요 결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군 관계자들은 전망했습니다. 그렇다면 군과 LEDT는 극초음속 유도탄을 개발할 설계 여건 기술력 등을 갖추고 있을지 궁금한데요. 군 관계자는 상부 또는 지휘부의 결심만 떨어지면 이른 시일 내 개발할 수 있는 핵심 기술력을 ADD가 이미 보유하고 있다면서 극초음속 유도탄은 현재 우리 유도탄 기술력으로 충분히 개발할 수 있는 무기라는 것이 ADD의 평가라고 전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지난 6월 내놓은 극초음속 무기체계 국제개발 동향이란 자료에 따르면 L1은 2004년부터 2007년까지 액체가 낸 제트 추진기관을 개발했습니다. ADD는 또 2010에서 2012년 극초음속 핵심기술 응용 연구를 했고 2011에서 2017년 초고속 공기 흡입 엔진 특화 연구실 설치를 통한 관련 연구도 성공적으로 진행한 바 있습니다. 특히 2018년부터 마하 5 이상의 지상발사형 극초음속 비행체를 개발하고 있고 123년까지 비행시험을 완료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하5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서울 상공에서 발사하면 250km 떨어진 평양까지 1분 15초가량이면 도달합니다. 스텔스 전투기인 F-35 회의와 F-12의 최대 속력은 각각 마하 1, 56 마하 2점으로 공군 F-15개의 전투기는 마하 1, 535인 것을 고려하면 마하 5 이상의 속력은 엄청난 것입니다. 이미 정부에서는 미사일 지침 해제를 예상하기도 듯 정경도 국방부 장관이 지난 8월 극초음속 미사일과 스텔스 무인기 등 첨단 무기 개발을 서두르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에서는 극도의 보안을 유지해야 하지만 한국군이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국방부 장관이 공개적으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방부가 초음속 무기 개발 의지를 공개 천명하는 것은 LCD의 기술력을 신뢰한다는 방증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한국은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과 적극 협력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에서 한국의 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전해준 유일한 국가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과거 구소련에서 한국의 차관을 빌려 이를 갈아주는 불금 사업 가운데 포함된 초음속 대함미사일 기술은 한국이 모델로 삼았으며 개발 모델은 러시아의 P-8 대함 미사일 야혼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해군 전력의 밀림으로 함정과 항공모함을 대적하기 위해 해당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이미 E800 이전 모델인 P-500과 Z는 미국이 가장 경계하는 가공할 위력을 보였습니다. 군은 2017년 극도의 보안 속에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개발 중이어서 자세한 제원은 공개하지 않고 있지만 관계자들은 러시아의 P-800가 홈트보다 중량이 개선되고 속도도 더 빠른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야코프 개량형 모델이라고 할 수 있으며 한국의 이지스함이나 장보고함 등에도 탑재되고 초핵 자매 XLMB식으로 운용되면 그야말로 해상 전력에서 막강한 라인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수면 위에서 맞게 날아가는 미사일이 탑재되면 요격이 불가능해 해상 방어에 엄청난 위력을 보입니다. 여기에 아직 러시아에 빌려준 차관이 5억 달러가량 남았다는 것으로 기술 자문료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대함 초음속 미사일이 러시아의 기술 자문을 받아 한국에서 자체 개발되었던 과정을 생각해 본다면 현재 극초음속 장거리 미사일 기술이 앞선 러시아와 협력을 하는 것도 유력한 방법입니다. 물론 한국국방연구원과 항공우주원 등은 자체적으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충분히 완료할 수 있으나 러시아와 협력을 하면 시간을 그만큼 당기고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설명입니다. 러시아의 남은 차관은 헬기를 활용하거나 혹은 러시아 경제 개발 시 땅값 대체 등 여러 의견이 나오 미사일 지침도 해제된 상황에 극초음속 장거리 미사일 관련 기술로 대체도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런 기술 이전에 인색함으로 러시아가 가장 유력한 대안으로 여겨지는 것도 한 이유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미사일 지침 해제 이후 더욱더 국방력이 증가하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을 적국으로 여기며 정상회담 이후 미사일 재체제를 극도로 경계해야 하는 모습입니다. 본 영상은 유튜브 채널 군사기밀 뉴스TV에서 제작하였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